처져 있는 이마로 치켜뜨는 습관이 오래되신 분들은 내가 눈을 굉장히 힘을 주고 속된 말로 부라린다 이런 느낌으로 눈 뜨셔야지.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강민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내시경 이마거상을 받은 분들이 많이 오해하는 내용 중에 한 가지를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원장님, 이마 주름 때문에 내시경 이마거상을 했는데 왜 이마 주름이 또 생기는 것 같은데요? 혹은 아니 원장님, 제가 이마 보톡스를 계속 맞다가 이제 안 맞으려고 이마거상을 했는데 보톡스를 또 맞으라고요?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충분히 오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어서 이 부분에 대한 좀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우리 이마 주름은 크게 두 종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고정된 주름이라고 해서 우리가 눈을 감았을 때나 떴을 때나 이미 깊게 자리 잡은 주름을 얘기하는 거죠. 이런 주름을 가지신 분들은 수술 전에도 미리 설명을 드리고 내시경 이마거상을 한다고 해서 이 깊은 주름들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는다, 다만 좀 옅어질 거다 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환자분들도 충분히 수긍을 하시고 수술 후에도 아주 깊었던 주름이 어느 정도 옅어지는 거에 만족을 하셔서 이런 분들은 사실 큰 오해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정된 주름 말고 동적 주름이라고 해서 우리가 눈을 감았을 때는 없다가 떴을 때 이렇게 이마에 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주름들은 사실 이렇게 자리 잡은 고정된 주름은 아니지만 이마 근육을 이렇게 치켜뜨면서 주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분들은 왜 이마 주름을 쓰느냐, 왜 이마를 치켜떠서 이마 주름이 생기느냐, 그 이유는 우리 이마와 눈썹과 눈꺼풀 피부가 이렇게 덮여 있어서 눈을 덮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는 시야가 너무 불편해서 이마를 치켜뜨는 그런 습관이 생긴 거거든요. 이런 고정된 주름 말고 저희가 눈을 감았을 때는 주름이 없지만 이게 눈을 떴을 때 이마를 치켜뜨면서 생기는 주름을 저희가 동적 주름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이 주름을 가지신 분들이 이마거상을 하고 오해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선 이 동적 주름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좀 정확히 아셔야 되는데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수술 전에 이마와 눈썹과 눈꺼풀 피부가 눈의 시야를 이렇게 덮고 있어서 불편한 거예요. 이대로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마를 치켜뜨면서 시야를 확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습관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마 주름을 해결하려고 이마에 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갑자기 눈 뜨는 게 무거워진다, 이런 경험을 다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상담을 오시면은 이마거상이 필요한 상태임을 설명하고 이마거상 수술을 하거든요. 그런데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은 이 이마로 치켜뜨는 이마 근육을 끊어준다거나 절제한다거나 하는 수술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이 이마 근육은 그대로 잘 보존을 하고 미간에 눈썹을 내리는 근육들을 끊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오해에서 비롯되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마 거상을 해서 처져 있는, 덮여있는 이마와 눈썹을 위로 올려서 고정을 하니 실제로 눈 뜨는 게 굉장히 편해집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마 근육을 치켜떴었는데 이게 수술로 고정을 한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다 수술 후에는 하나같이 아, 원장님 눈 뜨는 게 너무 편해졌어요, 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작게는 몇 년, 길게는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이마로 치켜뜨는 습관이 있어서 분명히 본인이 눈 뜨는 게 편해졌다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렇게 이마로 치켜뜨는 습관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이마로 치켜뜨면 안 됩니다. 눈 뜨는 연습을 하세요 라고 설명을 드리고, 만약에 너무 오래된 습관이 하루아침에 고쳐지긴 어려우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마 보톡스를 맞아서 그 습관을 좀 고쳐봅시다. 그리고 이미 이마거상 수술을 하셨기 때문에 이마 보톡스를 맞더라도 눈 뜨는 게 무거워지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간혹 가다가는 에? 아니 나 이마로 안 치켜뜨려고 이마거상을 했는데 또 뭐 보톡스 맞으라고요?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 이마로 치켜뜨는 습관이 오래되신 분들은 우리 뇌에서 눈을 뜬다 라고 이렇게 신호를 전달하면은 이렇게 이마 근육을 쓰는 이 습관이 이미 몸에 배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습관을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은 이렇게 뜨셔야 돼요. 마치 그런 분들이 느끼기에는 내가 눈을 굉장히 힘을 주고 속된 말로 부라린다 이런 느낌으로 눈을 뜨셔야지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눈으로 뜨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습관을 고치는 노력을 하셔야 되고, 이게 혼자서 잘 여의치 않을 때는 이마 보톡스를 맞아서 그 습관을 고치자, 그 얘기거든요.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마 주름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 받은 분들의 수술 전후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 아주 깊은 고정된 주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 주름이 옅어지긴 했지만 없어지지는 않고요. 동적 주름, 즉 이마로 치켜뜨는 습관이 있던 분들은 이 주름이 꽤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단 이마로 치켜뜨는 습관을 없앤 이후겠죠. 오늘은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 후에 이마 주름을 없애려고 했는데 왜 이마 주름이 다시 생기는지, 그리고 왜 또 보톡스를 맞으라고 하는지, 이런 오해를 하는 분들에 대해서 그 오해를 좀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또 새로운 내용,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 오해하는 내용 위주로 저희가 영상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강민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